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 제가 자전거 타고 지금 잠깐 나왔는데요. 오늘 일요일이고 새벽부터 일 마치고 이제 자전거로 요즘에 제가 출퇴근하고 있기 때문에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네요, 오늘. 근데 지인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집에 가려 하다가 연락이 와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저기가 이제 동대구역이거든요. 바로 가게에서 지금 막 타고 왔는데 지난번에 제가 영상 보여드렸던 동대구 이안센트럴d 관련돼서 오늘 그 지인분이 그 키 분출, 그러니까 여러 가지 뭐 잔금이라든지 다 끝난 것 같아요. 관련해가지고 오늘 한 번 더 가보기로 했다. 오면 밥 사줄게 해가지고 제가 <laughs> 집으로 갔다가 턴해가지고 지금 저기 한번 다시 한번 가보고 입주가 또 사람들 많이 했는지 또 내부 상태가 어떻게 됐는지 지난번에 그 하자 보수 처리 관련돼서 뭐 내부에 수리돼가지고 한 게 있는지 같이 한번 돌면서 또 주변에 또 이안센트럴d 관련돼가지고 주변에 또 어떻게 그 뒤로 어떻게 또 바뀌었는지 내부 사진 또 영상 또 아파트 단지 내부 등등 해가지고 같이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간이 되면 자전거를 탔기 때문에 실제로 저기 있는 동대구역하고 여기 있는 아파트랑 거리가 뭐 얼마나 가까운지 역세권 역세권 하는데 제가 한번 시간이 되면 그것까지도 영상에 담아가지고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동대구역 앞에 왔는데 크게 제가 볼 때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여기 뒤에 보이시나요? 여기가 거기거든요. 이게 너무 가까워가지고 이게 촬영하는 의미가 있을라나 모르겠는데 한번 자전거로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가는 거리요. 다 왔습니다. 금방이네요. 보니까 여기 자전거 도로도 깔려 있어가지고 상당히 오기는 쉽고 아마 여기 횡단보도 이쪽으로 건너가면 되겠네요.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몇몇 집들이 이사를 막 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올 때 보니까 지금 저기 관리사무소에서 지인이 이제 입주증 이제 관리비 예치금 내고 입주증 받고요. 저 앞에 입주지원센터 가가지고 키 분출 받으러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저는 밖에서 좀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해주세요. 들어가 봅시다. 지금 이게 지난번에 하자 처리하고 난 다음에 처음으로 들어와 보네요. 야, 그때 뭐뭐 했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일단 신발 신고 들어가죠. 그때 내가 그때 기억나는 거는 여기 안방에 이거 큰 거 뚝 떨어져 있었던 거 이거 이제 됐네. 그 다음에 이 뒤에 내가 생각나는 거는 그때 여기 막 더러웠던 거 여기 없어졌네, 맞지? 불을 한번 다 켜볼까? 온 김에. 지난번에 이런 거 여기 했네. 내가 쓴 거 <laughs> 글자 아직까지 여기 있다. 이거 지금 뭐 천천히 좀 봐야 될 것 같네. 이거 뭐 불 한번 켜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여기에 이런 식으로 햇빛이 지금 오후 3시, 4시 됐는데 여기 해가 쫙 들어오네요. 여기 쪽에 보니까. 아, 여기 그래도 생각보다는 햇빛이 잘 들어온다. 따뜻하겠다 여기에. 응? 여기에 또 조망이 좋아요. 여기 또. 여기 이쪽에서 바라보면 여기 앞에 보면 중앙 광장이 쫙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는 보시면 중문 자체가 여기는 원래 기본 옵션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안 센트럴D가 보니까 중문이 요즘에는 스타일 자체가 얇게 얇게 나옵니다. 이렇게 옛날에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했었는데 기본으로 나오니까 좋고, 이거 보니까 여기는 작은 방, 화장실. 아직까지도 약간 뭐 하자 무수가 좀 덜 돼가지고 어수선하네요 아직. 센터 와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집 봤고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너무 배고프네. 지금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4시 다 돼가거든요. 그래서 감자탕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네, 오늘 또 오랜만에 또 왔는데 집이 좋더라고요. 좋고 위치도 좋고 이 지인분의 동호수도 따뜻하게 4시가 정도 되는데도 해가 잘 들어오는 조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집도 좋은 집 잘 보고 좋은 기운 얻어서 다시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 맛있게 먹겠습니다.